청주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32살 박상은 씨. 8년째 병상에 계시는 부모님을 돌보느라 대학 졸업 때까지 진 빚이 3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지난 2년 새 이 빚이 2배로 늘었습니다.
채무는 얼마입니까?
총 6,500 정도요. 카드값이랑 이런 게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고 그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났어요.
월급은 210만 원 정도인데 매달 원금과 이자, 월세로 190만 원이 나가는 상황. 하루 한 끼만 먹으며 버텼지만 빚은 계속 늘었습니다. 연체를 피하려고 고금리 대출까지 받으며 돌려막기 한 게 화근이었습니다.
제 신용도랑 그런 게 안 맞아 떨어지니까 은행에서도 이제 힘들고 대부업체까지 이제 손이 닿게 된 거죠.
최근엔 금리 2%대 대환대출을 해준다는 보이스피싱에 걸려 1,500만 원의 빚을 추가로 지게 됐습니다.
이런 류의 사기가 좀 요즘 많습니까?
꽤 많이 꽤 있습니다. 뭔가 쫓기는 상황에서 급하게 좀 처리하려다 보니까 평소에 당하지 않는 이 보이스피싱 사기 피해도 당한 겁니다.
광주에 사는 28살 한동준 씨. 대학 졸업 때까지 중증 장애를 가진 아버지를 돌보며 집안 생계를 도왔습니다.
단기 알바를 진짜 많이 했어요. 호송 경호 알바도 가보고 공사장 단기 알바도 가보고 식당 단기 알바도 가보고.
학자금 대출과 생활비 대출로 졸업 때까지 진 빚이 1,000만 원. 취업 후 바로 입사했지만 1년 만에 구조조정 당하면서 빚은 계속 늘어났습니다.
그걸 이제 제때 못 갚기 시작한 거죠. 이 카드 두 개 돌려막기를 했어요. 이제 돌려막기가 안 되니까 두 카드 두 개 터져버린 거죠.
빚은 2년 새 3,200만 원으로 늘었고 결국 동준 씨는 상담 끝에 개인 회생 절차를 밟기로 했습니다. 20, 30대 청년 10명 가운데 1명은 감당 불가능한 빚을 지고 있고 서울회생법원을 통해 개인 회생 절차를 밟는 사람들 가운데 절반 가까운 46.1%가 20, 30대입니다.
혼자 끙끙 앓게 되고 결국 문제가 심각해지고 곪아 터져야만 어딘가를 찾아가는 상황인 거죠.
청년들은 금융 지식도 부족하고 채무 관리에 취약한 데다 빚 문제를 가족이나 친구와 터놓고 의논하기도 쉽지 않은 현실. 심각한 지경에 이르기 전에 채무 상태를 점검하고 대처법을 마련해주는 단체나 기관이 더 많아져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SBS 박병일입니다.